아 근데 나 그때 좀 아직도 좀 천양이한테 약간 좀 맞은 기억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학폭당한 듯한 그런 기억이 좀 있거든요. 나 이것도 방송에서는 또 처음 말하는데 이건 제가 <laughs> 폭로 한번 할게요. 제가 학폭당한 듯한 그런 약간 기분을 느낀 적이 있어요, 천양이한테. 뭐냐면 제가 이제 한창 방송 진짜 아예 처음 했던 시절 때 플스를 살까 말까 방송에서 얘기를 했었어요. 근데 이제 그때 저는 천양님이라 했었고 천양이를 알았어요. 근데 천양이가 어렸을 때도 우리 나이대 치고는 막 까칠까칠하고 막 그랬었잖아. 말하는 어투도 막 세고 막 그래가지고 저는 그때 처음에 무서웠어요. 좀 약간 좀 일진 느낌? 무서웠어요. 근데 그래도 유명하잖아. 그리고 막 진짜 너무 멋있고 방송 여기저기 출연하시는 것도 멋있고 그래가지고 친해졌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이렇게 했는데 무서웠거든. 조금 무서움을 가진 채로 이제 플스를 살까 말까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천양이가 내 방송에 오더니 두칠님 제 거 사시죠? 이러는 거예요. 근데 그때 나 진짜 정말로 그냥 사야겠다가 아니라 진짜 고민하고 있었어요. 근데 제 거 빨리 사세요 그냥 이러면서 막 짜증을 내는 거야. <laughs> 강매를 하는 거야 진짜. 근데 이거 안 살 것 같으면 맞을 것 같은 거야. 뭔가 내가 진짜 개쌍욕 먹을 것 같고 뭐라 할 것 같고. 그래서 아 그러면 제가 일단은 생각을 해보겠다고. 아 뭔 시간이 필요하냐고, 살 거면 그냥 사라고 막 이러는 거예요. 계속 천양이가 <laughs> 계속 이러는 거예요. 하루만 더 고민해보겠다고 이러긴 했어요. 진짜 하루만 더 고민해보겠다고. 하루 뒤에 이제 자고 일어났는데 <laughs> 천양이한테 바로 전화가 오더라고요. 아니 두칠님 언제 말해줘요? <laughs> 막 이러면서. 이게 아직도 기억나 진짜. 너무 진짜 무서웠었어가지고. 아니 <laughs> 전화가 막 한 저녁 시간 아니면 오후 시간 이 시간도 아니었어. 그냥 아침에 그냥 내가 봤을 때 지 눈 뜨자마자 전화했어. 내가 봤을 때 아침에 그냥 아니 두칠님 아 언제 사실 거예요? <laughs> 이러면서 막 화를 냈는데 와 내가 아까 말했잖아. 나 천양이 그때 무서웠다고. 아 진짜 너무 무서운 거야. 이거 안 사면 안 되겠는 거야. 그래서 계좌번호 알려주시면 제가 입금 드릴게요. 택배로 <laughs> 보내주세요. 하고 이제 그때 당시에 엄마한테 용돈 받고 이제 별풍선 조금 모았던 거 플러스 용돈 받은 거 해가지고 중고로 천양이한테 사고 <laughs> 그래서 그걸로 이제 네 근데 덕분에 잘 사고 그걸로 방송해가지고 컨텐츠도 많이 해가지고 아프리카 랭킹 9위도 찍고 했었죠. 물론 랭킹 9위 찍은 건 천양이 때문은 아니지만 <laughs> 아 장비는 뭐 딱히 하자 없었어요. 솔직히 좀 무서웠는데 벽돌 같은 거 보낼까봐 아니면 돈 먹고 짤까봐 좀 무섭긴 했는데 그런 건 없더라고요. 천양이는 어릴 때나 지금이나 성격이 뭐 똑같은 것 같아. 한결같아 참.